뒤쪽에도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먼저 이렇게 멋진 자리를 함께 마련해 주신 귀빈 여러분들 몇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 위해서 늘 아, 뛰고 계시는 분들이신 만큼 한 분 한 분 소개가 될 때마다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세종빛축제를 주최하고 계십니다. 최민호 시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아, 정말 이렇게 인기 많은 시장님은 그렇게 흔치 않아요. 네, 시민 여러분께서 맞아주고 계시고요. 이어서 우리 세종시의회 이순열 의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해 올립니다. 그리고 오늘 어린이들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세종시의 교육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최교진 교육감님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홍성국 국회의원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계속해서 유재원 한국영상대학교 총장님께서 오늘 자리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세종시 발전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임채성 행정복지위원장 여러분들을 비롯한 시의원 여러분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모두 함께 손을 좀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세종시민을 위해서 정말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시의원 여러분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중, 어, 주한 중국 대사관 가족분 이십여 분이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Yes, we have families from the Chinese embassy. Would you please stand or wave your hands? 네, 뒤쪽에 계시나요? 여러분 박수를 한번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 시민 여러분들이십니다. 오늘의 주인공 세종 시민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의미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 이쪽에서 보면 정말 아름다운 장면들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만들어내는 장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점등식을 함께 할 텐데요. 점등식에 함께 해주실 분들을 한 분 한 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역시 먼저 시장님 무대로 먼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제가 들고 있는 게 많아서 네. 아, 잠시만요. 몇 분 더 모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어, 이순열 의장님 한 번 더 무대로 모시겠고요. 최교진 교육감님께서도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홍성국 국회의원님, 유재원 한국영상대학교 총장님, 네, 이렇게 모시겠습니다. 사실 어, 대한민국 야간 명소로 선정된 이 이응다리의 가치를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멋진 빛축제를 마련해 주신 분들의 목소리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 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시장님께 마이크 전달 드릴까요? 예.
네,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시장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좀 좀 더 크게 치시면 안 되나? 안녕하세요. 오늘 아마 세종시에서 제일 회 빛축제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빛축제는 전국적으로도 뭐 더러 하긴 합니다만, 아, 이런 식의 빛축제는 제가 처음으로 알고 있고요. 아, 빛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 세종시가 새로운 빛을 연다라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빛처럼 신비로운 게 없죠. 저는 가장 신비로운 과학 현상 중에 나무가 빛을 이용해서 산소를 만든다는 그 사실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매일 산소를 숨쉬는데 결국은 빛을 마시고 사는 것이죠. 우리가 빛을 통해서 생명을 얻고 빛을 얻어서 환희를 얻고 빛을 보고 미래의 희망을 연다라는 뜻에서 우리 세종시민들 추운 겨울이지만 또 하나의 대낮 빛을 보시고 희망을 얻고 즐거움을 얻으시고, 아, 그리고 한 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빛축제를 위해서 애써주신 많은 분이 계십니다만은, 아, 특히 이 보람동 주변에 이 상가 번영에 우리 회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빛축제 기간 동안에 많은 분이 찾아오셔서 우리 보-, 보람동 일대 상가도 활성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오늘 멋진 모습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멋진 빛축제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이어서 이순열 의장님 부탁드릴까요?
네, 반갑습니다. 세종시의회 의장 이순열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정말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굉장히 어, 신이 납니다. 어, 빛이 희망과 번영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어, 이응다리에 뭐 굉장히 멋진 빛이 있지만 어, 늦은 시간까지 세종시청을 밝히는 많은 공무원분들, 그리고 그 시청 옆에 세종시 의회에서 새벽까지 공부하고 있는 많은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밝히는 빛 또한 이 축제를 더욱 빛나게 하기 위해서, 빛나게 하기 위해서 근무하시고 공부하는 빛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 시민들이 보고 어, 좀 기뻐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즐겁게 그리고 십이월 내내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최규진 네, 교육감님께 마이크를 좀 넘겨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교육감 최규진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에 열리는 어, 빛 축제, 저녁마다 환하게 비칠 텐데요. 그 환한 빛 속에 지난 한 해를 우리가 한번 이렇게 밝, 밝은 빛 앞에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추운 겨울 저녁에 하는 행사라서 정말로 건강과 안전 잘 챙기시면서 빛 축제 즐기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이어서 홍성국 국회의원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홍성국입니다. 빛은 따뜻함이고 에너지입니다. 세종에서 이제 빛축제를 했으니까 대한민국이 따뜻하고 에너지가 충만이 될 때 세종에서 출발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연시 잘 보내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유재원 한국영상대학교 총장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영상대학교 총장 유재원입니다. 오늘 세종시 빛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동안 빛축제를 위해서 노력하신 관계관 여러분, 그리고 이 지역 주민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이 빛축제가 앞으로 세종시를 또, 어, 출발하지만 대한민국의 제일 가는 빛의 축제가 되기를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문화 콘텐츠의 도시로 어, 지향하고 있는 세종시가 앞으로도 이 빛의 축제로 해서 더욱더 어, 문화 콘텐츠의 에, 도시로 발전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한국영상대학도 어, 영상, 방송, 웹툰, 게임 애니메이션의 유일한 특성화 대학으로서 삼십 년간 세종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세종과 같이 에, 협력하면서 세종시 발전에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세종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우리 학생들이 정말 한 분 한 분 또 감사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만든 빛축제입니다. 그래서 점등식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 대표로 몇 분 더 모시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무대 위로 모실 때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먼저 모시겠습니다. 오늘 빛축제 고보라이트 그림 작품에 참여해 주신 대평초등학교 이하은 어린이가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우리 이하은 어린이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네, 우리 옆에 같이 설까요? 네. 그리고 세종 지케이엘 휠체어의 펜싱팀의 심재훈 선수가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심재훈 선수 어디 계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대한노인회 세종시지회 아, 장영 회장님께서 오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가셨어요.
가셨어요. 네, 날이 좀 춥긴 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여성단체 협의회장이신 박정희 회장님 계세요? 네, 천천히 나오십시오. 네, 우리 세종시 또 여성인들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어, 박정희 회장님께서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청년정책 네트워크의 우영현 부회장님 우영현 부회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시고요. 반대편 쪽으로 이동하셔서 같이 서주실까요? 우리 중앙을 좀 맞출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아름동의 상인회장 심순례님. 네, 우리 시장님께서 정말 많은 감사의 마음을 표해 주셨습니다. 우리 상인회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네, 반대쪽으로 이동하셔서 서실까요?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일단, 일단 점등 버튼을 누르기 전에 저희 잠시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과 기념 촬영하고 그리고 진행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로 시작되는 행사입니다. 네, 가까이 가까이. <laughs> 네, 우리 국회의원님이 많이 해보셔서 잘 알고 계세요. 네, 사진 찍겠습니다. 정말 많은 미디어에서도 함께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앞쪽 바라봐 주시고 밝은 미소로 우리 하은이 어린이도 밝게 웃어줄까요? 네. 그리고 우리 세종 시민들 많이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화이팅도 하면서 한 장 더 찍겠습니다. 우리 하연이 어린이도 오른손 들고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세종 시민 여러분들 내년에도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점등식 진행할 텐데요. 왼쪽에 저희 점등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왼쪽으로 이동하셔서 점등 버튼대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좌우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님 중심으로. 네. 네, 좌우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점등을 할 텐데요. 카운트다운과 함께 점등이 되면 이 이응다리 전역이 아름다운 빛으로 둘러싸여집니다. 우리 귀빈 여러분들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따뜻하고 우리의 희망을 주는 이 빛의 향연이 지금부터 펼쳐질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엘이디봉 갖고 계시죠? 네. 요거 잠깐만 끄세요. 잠깐만 꺼, 꺼볼까요? 우리 엘이디 봉을 잠깐만 끄시고 카운트다운에 맞춰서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앞쪽에 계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숫자와 함께 크게 십부터 외쳐주면 되겠습니다. 몇부터요? 그렇죠. 십, 구, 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터치 버튼대에 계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점등 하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세종빛축제 점등을 시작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목소리가 작아지고 있어요. 이, 일, 점등!
네, 그리고 이제 영원히 지지 않는다는 불새가 조금씩 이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응다리에서 펼쳐지는 빛으로 여는 세종의 하늘 퍼포먼스, 이제 불새가 날아갑니다. 불새쇼와 레이저쇼의 다이나믹한 융합 퍼포먼스로 세종의 빛축제 축하 퍼포먼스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세종의 하늘을 불새가 날고 있습니다. 지지 않는다는 우리 불새의 말처럼 세종 시민 여러분들의 내년도 꺼지지 않는 빛으로 밝게 빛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삼십 일간 이곳 세종빛축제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희망의 빛을 가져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비단 세종시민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이응다리를 사랑하는 많은 관광객들이 세종을 찾고 세종을 알고 세종의 빛을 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하늘을 날고 있는 우리 불새에게도 그리고 불새와 함께하고는 팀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이 감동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됩니다. 세종에서 펼쳐지는 세종빛축제에 더욱더 많은 분들께서 함께 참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함께 홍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응다리를 이어가며 펼쳐지는 이 빛축제도 시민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레이저쇼도 감상을 하겠습니다. 멋진 세종 하늘에 펼쳐지는 레이저쇼에도 멋진 장면이 펼쳐질 때마다 여러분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개막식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러나 레이저쇼와 미디어 파사드 공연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레이저쇼와 미디어 파사드쇼 여러분과 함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Reputation.